왜 때문에 나쁘지가 않죠? 뭉친다? 왜 발색이 잘 되는 거야? 많은 거야? 맞아, 놀래? 장난해? 너무 예뻐서 놀란... 거의 안... 색은 이렇게 이다 여러분. 성이 진짜 좋... 엄청 예쁜 팔레트. 짠, 오늘은 바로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3 컨셉 아이스를 빼박 따라한 짭들과 그리고 우리 <laughs> 얘네 브랜드 이름이 뭐였지? 어쨌든 이것도 한국 브랜드 따라한 건데요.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얘를 한번 발색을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 스커나 짭은요. 열어보면 색조합이 왜 때문에 나쁘지가 않죠? 왼쪽부터 오른쪽, 왼쪽부터 오른쪽, 왼쪽부터 오른쪽 이렇게 갈 겁니다. 아, 여러분 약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뭐라 해야 되지? 민들맨들하다? 뭉쳐! 뭉쳐! 왜 이렇게 뭉쳐요? 아, 발색력이 너무 너무 약해요. 자, 여러분 발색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굉장히 뭉친다? 떡이 져요. 한국 만약에 브랜드에서 만들었다면 날 수가 없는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제품력이 너무 구리다. 색깔 자체는 예뻐요. 발레코 룩에 맞는 그런 색조합인데 이런 생 흰색 그냥 구려. 다음입니다. 2번 02번은 봄웜입니다. 발색을 다 해볼게요. 팔레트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아우, 아까 팔레트보단 왜 발색이 잘 되는 거죠? 왜죠? 이유가 뭐죠? <laughs> 아, 좀 더 피부에 붙는 느낌이고 일단 색깔은 정말 정말 예뻐요. 이것도 색조합이 너무 좋아요. 라이트 톤에서 미들 톤까지밖에 없고 좀 국내에서 보기 힘든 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중국이 펄땡에 미친놈들이라서 이런 펄을 되게 잘 뽑아요. 베이비 핑크 느낌이고 약간 파티 느낌의 섀도우. 사실 이거는 가론 봄웜들만 어울릴 것 같은 색. 쿨은 솔직히 쿨은 이 두 개 색깔은 전혀 소화를 못할 겁니다. 예. 다음 이 녀석 3번. 아, 여러분 어떤 느낌이신가요? 일단 저는 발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지 이게? 뭐지? 이 발색이 발색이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이거는 좀 <laughs> 아, 이건 발색이 은근히 되네. 좀 올라온다. 제 발색이 왔습니다. 네. 아이보리 펄땡이. 다음은 예상외로 핑크 브라운이네요. 어? 리모이. 뭐지? 약간 이 란제리 핑크 느낌? 아, 초반부터 너무 이쁜데? 야, 발색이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자, 전체 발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바르자마자 놀랬던 이 색깔 핑크, 약간 누드 핑크도 말고 란제리 핑크 뭔지 알아요? 그 말이 딱 어울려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할 말이 너무 없어. 여기서부터는 뭐 거의 의미가 없이 발색이 안 되다가 여기서 잠깐 발색이 나오고, 여기는 핑크 브라운 살짝 발색이 좀 더 잘 되고, 여기서 갑자기 발색이 팍 돼요. 근데 이게 발색이 잘 안 되면, 이것만 발색이 잘 되면 어쩌라고. 이 펄들만. 여기가 발색이 아예 안 되는데. 구성 자체는 정말 깡패지만 발색이 너무 안 돼서 밸런스 붕괴가 된 느낌입니다. 다음입니다. 와우! 와인색 무엇? 여러분, 제가 지금 뭘 본 거죠? 자, 장난해? 여러분, 일단 이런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알리익스프레스가 이런 경우가 은근히 굉장히 흔해요. 어차피 환불 안 해주겠지 하지 마시고 환불 신청하십시오. 저는 이런 경우가 꽤 많아서 환불을 그때마다 거의 받은 편입니다. 사진 증거만 있으면. 근데 저는 이걸 구매한 지 꽤 됐거든요. 진짜. 진짜 꽤 됐어요. 그래서 환불을 아마 받기가 조금 거시기 해서 저는 그냥 넘어가는 건데, 일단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앞쪽에서 봤던 코코넛 브라운 색깔이네요. 전체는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코코넛 브라운의 라이트한 느낌이네요. 이거는 뭐 의미 없이 너무나도 발색이 안 되는 코랄 오렌지. 얘부터 약간 전에 없었던 색깔들이 나오는데요. 아, 맞아. 얘가 얘인데 얘가 약간 진흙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특이해요. 얘는 골드펄이 강한 브릭색이고, 빨간기가 더 많이 도는 브릭 브라운. 굉장히 앞에 이상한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7번입니다. 꺼내자마자 이건 약간 양각이 들어가 있는데요? 색깔이 조합이 꺼내자마자 너무 예뻐서 놀랐네요? 발색. 어? 발색이? 괜찮은데? 기대를 걸어봅니다. 앞에 애들보다는 준수한 편인데요? 전체 발색이 왔습니다. 예. 한 요 앞에 부분쯤에는 발색이 잘 돼요. 발색이 잘 되다가 여기서 한번 미모 포텐을 터트려줍니다. 여기서 갑자기 흔한색이 나오고 갑자기 여기서부터 이제 발색이 조금씩 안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 끝에서 끝판왕을 찍습니다. 이거 두 개는 아예 발색이 안 돼요. 예, 일단 이 팔레트 구성 자체가 너무 예뻐 보이고 유니크한 색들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혹해서 사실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있잖아요. 이거 두 개는 제가 아무리 용을 써도 발색이 안 돼요. 보세요. 안 돼요. 거의 그냥 안 돼. 안 돼. 아, 이제야 조금 나왔네. 거의 안 돼요, 그냥. 없는 색. 손톱으로 가는 게 또 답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손톱으로 가는 게 해답이었네요. 손톱으로 갈아야 됐네요. 쓰거나 짭 10번입니다. 짜잔! 우와, 진짜 뒤지게 발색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흰색이 조금 나와요. 진짜 조금. 가져왔습니다. 총발색. 전체 발색은 이렇고요. 일단 흰색부터 봐야겠죠. 흰색이 은근히 발색은 준수합니다. 미술 전공자인 제가 봐도. 그나마 얘가 좀 더 빨간기가 많이 돈다는 느낌? 얘는 조금 더 실버 펄이 많은 느낌이고 얘는 펄이 많이 빠진 느낌. 빠졌고 그냥 색깔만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뭐 쥐색! 쥐색. 야, 이게 쥐색인가? <laughs> 얘는 투명감이 더 많은 회색이에요. 근데 얘를 얇게 올리면 얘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좀 달라요. 분명히 이거를 얇게 올리려고 하면 분명히 얼룩이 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약간 투명감 있는 회색 있으면은 좀 활용할 수 있을 것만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블랙 실버 아이섀도우 사기 부담스럽잖아요. 그거 자주 하지도 않을 거고 그냥 가끔 파티에 혹은 기분 낼 때 잠깐 뭐 1년에 한 번 쓰고 싶다. 그러면 구매하십시오. 다음 우리 많이 해서 그래요. 얘네들은 그래서 제가 리뷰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뒤에 번호가 없어요. 번호가 없어요. 같은 쇼핑몰에 샀는데 번호가 없어. 그래서 제가 임의로 쓴 거고요. 자, 발색이 다 해드리겠습니다. 전체 발색을 한 순간 스커나 짭보다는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이 녀석을 한번 보자면 되게 화려해서 뭐지? 이 화려한 것도 포인트로 주기 좋을 것 같고, 얘는 웜 핑크, rosy 핑크, 뮤트 핑크, 얘는 코랄 핑크, 여기서 오렌지 약간, 그리고 텍스처가 이거 두 개가 비슷하거든요. 모래알 느낌이에요. 이런 모래알은 약간 눈에서 많이 굴러다녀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쪽이 좀 더 밝아요. 웜쪽 팥죽색, mute brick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것, 얘는 조금 제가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예뻐서 썼던 것 같은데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색깔이, 이런 느낌이 들이고요. 이야, 발색이 잘 돼요. 잘 돼. 오, 잘 돼. 실버에 바로 골드 핑크 넣어주는 센스 좋아요. 아, 발색 괜찮죠? 좋고요. 무슨 색일까? 야, 이런 또 진한 색 하나 들어와주면 전체 발색 이런 느낌이고요. 보시면 색으로 감동을 한번 줘요. 그 다음에 약간 베이스색으로 쓸만한 너무 쿨하지 않은 핑크. 그 웜 쿨의 약간 그 적절한 느낌. 여기서 이제 약간 브라운? 오렌지 브라운 느낌의 오렌지 브라운이 들어오고요. 여기서 갑자기 진한 색이 들어와요. 진한 레드색. 다음으로 약간 투명 베이스 레드에 골드 들어와주고, 다음으로 좀 더 진한 로지 핑크 들어옵니다. 살짝의 브라운이 가미된 핑크 들어와주고요. 끝에 가서는 와인 느낌이 얘 빼고 발색이 다 준수합니다. 다 준수해요. 다음입니다. 얘도 제가 조금 썼죠. 이런 느낌이고요. 바이올렛이 색깔이 약간 들어가 있는데? 바이올렛.
핑크 왔습니다, 여러분. 짜자잔. 유니크한 색입니다. 무난한 베이스색. 이때 여기서 은색 펄이 들어가 있는 누드 핑크가 와주고요. 다음은 좀 더 진한 핑크? 요 자주 퍼플 느낌이에요. 여기서 약간 퍼플 느낌 조금 들어간 핑크 계열이 나오고요. 얘네 두 개는 다크한 느낌이 들어간 느낌. 얘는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죠. 이렇게 순서대로 다크한 느낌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다음 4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4번은 이런 느낌이고요, 여러분. 그냥 전체적으로 이거는 거의 직장인 거다 싶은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색상이 은근히 눈에 올렸을 때 엄청 예뻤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발색이 안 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총 발색을 들고 왔는데요. 짠! 일단 보시면 첫사랑 만나러 가는 makeup 1탄 본편에서 눈에 베이스로 깔아줬을 때 은은하게 차르르하니 굉장히 예뻤거든요. 얘는 차이점이 펄이 첫 번째 것보다 더 큰데 밀도는 낮은 것 같아요. 오렌지 핑크. 오렌지에 핑크 펄이 들어가 있어요. 발색이 안 되는 그냥 뭐 로즈색. 두 개, 이거 두 개도 아까 뭐 봤던 것처럼 되게 모래알 질감이 나는 화려한 펄입니다. 얘는 약간 뮤트 핑크고요. 여기서 이제 펄이 로즈색이네. 펄이 핑크인 오렌지가. 다음입니다. 짜자잔. 여러분 보시면 일단 색 구성이 진짜 좋고요. 발색도 괜찮은 축에 속하며 색깔이 약간 브라운에 부담스럽지 않은 색깔들로 다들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색깔 되게 심오한 골드, 얘는 또 로즈 핑크, 그 옆에 브라운 핑크, 얘는 또 아이라인 풀어주기 좋은 진한 색. 얘는 2번이랑 좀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은데 회기가 좀 더 도는 색인 것 같아요. 얘는 빨간기 많이 도는 오렌지, 뮤트 브라운, 빨간기 좀 더 빠진 오렌지. 얘도 약간 모래알이었고 얘는 오팔 펄이 들어가 있네요. 얘는 지금까지 나왔던 애들 중에 좀 특이한 이유가 다 쉬머예요. 다 쉬머 펄이고 글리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뭐라 해야 돼? 실버 펄들이 베이스로 깔려있는 거고요. 이거는 진짜 큰 펄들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쁜 색깔들로 다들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독보적이었던 로즈 핑크, 코코넛 브라운, 그리고 브라운 색깔들 세 가지. 얘는 레드였다, 가운데는. 되게 엄청 예쁜 팔레트예요. 진짜 이 중국 브랜드들이 내수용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이것들 우리 쓰리 카피 제품이라는 생각 때문에 반감이 있잖아요. 반감이 있고 뭔가 쓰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로고들만 아니었으면 우리 한국 사람들도 그냥 반감 없이 그냥 잘 썼을 것 같아요. 좀 자기네들이 간단하게 디자인만 해서 팔면은 또 좋았을 텐데 사실 제품 자체는 가격 생각하면은 애지간하면 먹고 들어가는 것 같고, 하지만 확실히 제품력 자체는 국내 브랜드가 다 더 좋다. 이거는 가격 생각하고 제품력 생각해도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것만큼은. 발색이 어마무시합니다. 구성도 나쁘지 않고요. 좋아요. 네, 여러분. 자, 알리익스프레스 세 번째 리뷰. 다음 화도 기대해 주세요. 네, 끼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끼리. 뺨.